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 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사무엘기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치고 타작한 곡식을 마구 약탈하여 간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여쭈었다. 내가 출전하여 이 블레셋 사람들 쳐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 그렇게 하여라. 어서 출전하여 블레셋 족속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도록 하여라. 그러나 다윗의 부하들이 반대하고 나섰다. 우리는 여기 유다에서도 이미 가슴을 졸이며 살고 있는데 우리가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병력과 마주친다면 얼마나 더 위험하겠습니까? 다윗이 주님께 다시 여쭈어보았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똑같이 대답하셨다. 너는 어서 그일라로 가거라. 내가 블레셋 족속을 너희 손에 넘겨주겠다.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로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과 싸웠다. 결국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찔렀으며 블레셋 사람의 집 짐승들을 전리품으로 몰아왔다. 다윗은 이렇게 그일라 주민을 구원해 주었다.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은 그일라에 있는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에봇을 가지고 갔었다. 한편 다윗이 그일라에 들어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전해지니 사울이 외쳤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자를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 성문과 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가니 독안에 든 쥐다. 그래서 사울은 군대를 소집하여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포위하게 하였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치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였다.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사울이 나를 잡으려고 그일라로 와서 이 성읍을 멸망시키기로 결심하였다는 소식을 이 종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그일라 주민이 나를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이 종이 들은 소문대로 그대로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종에게 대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그가 내려올 것이다. 다윗이 다시 한번 여쭈었다. 그일라 주민이 정말 나를 나의 부하들과 함께 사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넘겨줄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육백 명쯤 되는 부하를 거느리고 그일라에서 벗어나 또 돌아다녔다. 다윗이 그일라에서 빠져나갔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알려지니 사울은 총출동하려다가 그만두었다. 그리하여 다윗은 광야의 산성을 찾아다니며 숨어서 살았다. 그는 바로 십광야의 산간 지역에서 살았다. 그동안 사울은 날마다 다윗을 찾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
다윗은 도망치는 중에도 블레셋이 그일라를 약탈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일라로 가서 주민들을 구해주지요. 이 사건으로 인해 더 위험에 처하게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미친 왕 사울이 다윗만 미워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기 눈에 거스리는 사람들을 다 죽이려 하고 핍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울왕을 피해서 다윗에게로 모여들기 시작했지요. 결국 큰 무리가 다윗을 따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육백 명이 넘는 그 숫자가 다윗을 따르죠. 많은 사람이 모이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무리가 어느 방향을 향해 가느냐가 더 중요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다윗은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는 것, 사람들이 모여드는 것에 취해 있지 않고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 뜻을 이룰 수 있는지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을 명령을 지켜 행하게 됩니다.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죠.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것처럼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시잖아요. 할 수만 있으면 이 십자가 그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시지만 결국 예수님께서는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지요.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치고 타작한 곡식을 마구 약탈하여 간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다윗은 주님께 여쭈었다. 내가 출전하여 이 블레셋 사람을 쳐도 되겠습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다윗에게 허락하셨다. 그렇게 하여라. 어서 출전하여 블레셋 족속을 치고 그일라를 구해주도록 하여라. 계속되는 다윗의 도피 생활과 집요하게 추적하여 죽이려던 왕의, 사울왕의 공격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그일라를 블레셋의 침략에서 그렇게 구해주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부 염려하는 무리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모든 것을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 다윗은 블레셋을 공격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코가 석자인데 내가 누굴 도울 수 있겠어? 나부터 살고 봐야지 하고 있을 때가 참 많지요. 그 모습이 우리 연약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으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그 부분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다는 사실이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세워나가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참여하는 것이 무엇인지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그 바로 첫 번째가 바로 왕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일라를 출전하여 블레셋 사람과 싸웠다. 결국 그들을 쳐서 크게 무찔렀으며 블레셋 사람의 집짐승들을 전리품으로 몰아왔다. 다윗은 이렇게 그일라 주민을 구원해 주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대로 다윗은 큰 승리를 얻게 되고 많은 전리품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축을 끌고 왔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다윗이 그들의 가축들을 그리고 그 전리품들을 몰아왔다라는 것은 다윗이 다윗의 사람들과 함께 그일라 지역에 침입한 블레셋 군들을 그 지경 내에서 쫓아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잃어버렸던 곡식은 당연히 찾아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봤던 사울왕은 왕으로서 책무를 등한시하고 있었지만 다윗은 쫓기는 중에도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냈고 그것을 세워나갔습니다. 그일라 사건은 앞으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구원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과 조건이, 조건이 되어서 섬기고 돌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분에 맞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일하시는 것입니다. 아까 저희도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와 같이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나라와 백성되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말씀도 찾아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자기의 놀라운 빛 가운데로 인도하신 분의 업적을 여러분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송하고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세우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십자가 사건의 복선이 이 이야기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자신이 극심한 곤경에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거민을 블레셋 손에서 구해내기 위해 자기가 닥칠 위험마저도 마다하지 않고 감수하죠. 그런데 바로 그 그일라 거민들이 오히려 다윗을 배신하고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을 사울에게 넘겨주려고 하죠. 다행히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그 무리들을 인도하셔서 그일라에서 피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의 배신 행위는 은혜를 모르는 배은망덕한 행위들이었지요. 그일라 거민들의 행위는 자신의 안위만을 도모하기 위해 은혜를 짓밟는 파렴치한 행위였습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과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기회가 될 때마다 이 말씀을 꼭 드리는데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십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대는 어디서부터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도 우리가 읽으시면서 그일라 거민들의 행위도 이 관점에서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바로 다윗이 당한 그 배신은 훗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에게 당한 배신하고 연결돼서 볼 수 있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 사건의 복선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을 해하려고 하는 사울과 그일라 거민들의 공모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리고 그렇게 살고자 했던 다윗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실패로 돌아가고 말지요. 유대인들은 주님을 영원히 죽음의 권세, 사망 권세, 무덤에 가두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던 것이죠. 이처럼 악한 자의 계교는 하나님의 섭리 앞에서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비록 환난을 당하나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까닭도 바로 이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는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예배 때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뒷부분이 이렇게 우리는 고백하고 있잖아요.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광야의 산성을 찾아다니며 숨어서 살았다. 그는 바로 십광야의 산간 지역에서 살았다. 그동안 사울은 날마다 다윗을 찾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않으셨다. 다윗은 그일라에서 남쪽으로 내려와 헤브론 밑에 있는 십광야에서 그리고 산간 지역에서 숨어서 살았습니다. 사울이 날마다 다윗을 찾으려고 그리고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그의 손 안에 넘겨주지 않았죠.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의 손으로 붙잡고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이러한 그 매일 같은 이 노력을 하나님의 간섭과 개입하심으로 아무 소득도 없게 만드셨던 것입니다. 다윗을 지키시는 하나님 때문에 사울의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되고 말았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다윗이 황무지와 요새에서 피했고 산골에서도 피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다윗 스스로는 시편 말씀을 통해 여호와께 피했다라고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 그 깊은 신앙의 영역으로 나아갔던 다윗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시편 육십사 편 십 절 말씀을 읽고 같이 기도하고자 합니다. 의인은 주님께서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주님께로 피할 것이니 마음이 정직한 사람은 모두 주님을 찬양할 것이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 그, 그 깊은 신앙의 영역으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보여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하여 우리의 문제들이 너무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오히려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문제에 빠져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말씀에 순종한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과 오히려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힘쓰고 애씀에도 불구하고 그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이 당했을 때에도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반드시 부활하시고 그리고 영광 받으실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능력과 그 권세와 그 기적을 우리 삶을 통해서 또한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그래서 세상의 그 어떠한 공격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장중 안에 우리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그렇게 부탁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